나라가 잘랐어요.
자, 우리는 맛보기 십 지비를 다운받는데 성공하였습니다. 이제 열 배인 백 지비를 받으면 볼 수 있다고요.
닥쳐! 그런 말하면 안 돼. 그런 말하면 안 돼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괜찮아요. 사람은 노래를 잘해야 돼. 노래 못하는 사람 어? 누가? 나? 나 얘기한 거야? <laughs> 설마 각자의 창법이 있는 건데 말이야. 존중 좀. <laughs> 창법의 문제가 아니라고요? 그러면은 그러면 얘기해봐. 뭐가 문제인데? 너가 얘기해봐. 디코로 모시자고요? 아 그럴까? 닉네임 비공개로 해주냐고요? 아 물론. <laughs> 아 박제 안 할게. 아 박제 안 할게. 아 유튜브 안 할게. 불러보세요.
안주도 없이 그냥 바로 한다고요.
안주요? 아 반주요. <laughs> 안주 말고. 귀엽다네요. 귀엽다네요. 내가 잘
여기까지만 할게요.
들어가세요.
네.
야, 이 그래도 자신감, 어? 불렀다는 자신감. 야, 앞으로 노래로 하는 어, 어? 얘기해도 인정한다고.
응? 뭐? 뭐야? 뭐지? 뭐야 이거?
아, 누군지 얘기해버렸다. <laughs> 아 유튜브 안 할게. 오, 이 티렉스 버거가 약간 싸이버거 같은 애 아니야? 맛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롯데리아도 괜찮다니까. 롯데리아 맛있다고 하면 경련 일으키는 애들이 있는데 맛있어, 먹을만해. 롯데리아 맛있어요 이러면 어? 이러면서 롯데리아 어떻게 먹어? 뭐 개쓰레기 먹어 막 이러면서 경련 일으키는 애들이 있는데 먹을만해. <laughs> 이것도 이제 파인애플 피자라 그러면 파인애플 피자 뭐 이런 짓 하면서 <laughs> 개지랄 떠는 새끼들 있지. 와, 나는 만약에 눈 떴는데 온 세상 사람들이 한 명도 없고 내가 혼자 남겨지고 이러면은 뭐부터 할 것 같아 님들은? 나는 바로 외제차 매장으로 갈 것 같아요. 같은 생각했다는 게 뭔가 창피하다고? 두 번째는 약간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청와대 한번 가보고 싶어요. 그 대통령 의자에 한번 앉아보고 싶어. 편한가 안 편한가. <laughs> 선생님 나만의 온 목표가 그거라고? 아니 그래도 살면서 못 들어가 볼 곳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는 게 맞지 않아? 일단 깜짝 카메라일 수도 있으니까 착한 일 좀 한다고. 저거 착, 착한 아이 증후군인가? <laughs> 빡칠라 그러네 진짜.
진짜 근데 만약에 내가 돈이 엄청 많아진다면 할 게 많지만 사람이 다 사라진다면 딱히 할 게 없네요. 역시 사람이 있어야 돈도 의미가 있는 거야. 우리가 있어야 하세님이 돈을 뜯듯이? 아, 그건 맞죠. 어, 근데 어제는 너무 못 뜯어가지고 좀 약간 열받긴 한데 그냥 일단은 앞으로 뜯을 날이 많으니까 계속 마음에 남네요. 그게 어제 더 못 뜯은 게. 빡칠라 그러네 진짜.
하세님 단 한 가지 초능력이 있다면 어떤 게 갖고 싶어요? 세세한 부가 설정 가능.
아, 이 모든 이 지금의 현대 생활을 누리면서 초능력 하나가 플러스라면 난 약간 그거 있었으면 좋겠어. 상대방의 마음을 사는 능력? 누구를 만나든 다 내 편이 되는 거야. 막 대통령 만나도 내 편, 막 빌 게이츠 만나도 내, 내 편. 무조건적인 내 편.
왜요 또 청와대 들어가시려고요?
<laughs> 과장한테 욕해도 안 잘리는 능력은 그거는 진짜 가능해. 너가 정말 능력이 개쩔면 과장한테 욕해도 안 잘릴걸? 너 없으면 회사가 안 돌아가. 그 정도 하면은 이제 과장한테 어 과장 어서 오고. <laughs>
초능력 사용하다 들키면 일 걸림마다 키 영 점 일이 센티미터씩 작아진다면 어떤 초능력 갖고 싶어요?
그러면은 안 들켰을 때 영 점 일씩 커지는 능력이요. <laughs> 갑자기 하루 만에 삼백육십사 센티미터래. <laughs> 일론 머스크보다 화성, 화성 먼저 가는 거 아니냐고.
머리카락 한 올 한 올 다 랜덤 컬러라면 그냥 기른다 버서스 차라리 문어.
<laughs> 오히려 괜찮을지도 몰라. 아까 어떤 사람이 백 기가 정도 된다 그랬는데 왜 십 기가밖에 안 되지? <laughs> 불안하네 게. <laughs> 옆집에서도 이거 백 기가라 그랬다고? 뭐야, 왜 나만 백 기가 아니야 이거 왜. <laughs> 아래 샘플 받기가 있다고요? 아, 아따. <laughs> 이게 미리 다운받아 안 받아온 거가 내 잘못이죠? 맞죠? 음. 오늘 컨텐츠 요약.
저 앞에 그저 어둠만이 보이는군요.
아니야. 봐봐, 벌써 벌써 이거 설치가 되고 있네? 이거 진짜 얼마 안 남았네.
자, 우리는 맛보기 십 지비를 다운받는데 성공하였습니다. 이제 열 배인 백 지비를 받으면 볼 수 있다고요.
닥쳐! 그런 말하면 안 돼. 그런 말하면 안 돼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닥쳐! 내가 방송에서 왜 오페라를 봐야 돼? <laughs> 이제 한 삼십 기가 정도 남았네. 금방 해. 아, 이게 눈치를 주고 그래. 나도 백 기가가 있는지 몰랐어. 하세님이 제대로 깔아왔으면 어땠을까라는 막연한 상상을 해본다고? 물론 그러면 좋지. 근데 이제 그렇게 안 됐으니까 안 된 거에 대해선 얘기하지 말자 이 말이지. 뭐하러 얘기해 그걸. 자, 지금 얼마쯤 깔렸을지 아는 사람. 우리 몇, 얼마쯤 깔렸는지 맞추기 놀이하자 우리. 어, 정답! 어, 육십오 기가 정답. 맞추는 거 노잼이라고? 오케이.
이렇게 컨텐츠 개망한 걸로 방송 뽑는 거 보면 역시 우리 하세님 스트리머긴 참 스트리머예요.
<laughs> 아직 안 망했다고 생각 중이래. 어, 맞아요. 왜냐면 아직 믿는 구석이 있잖아. 에이션트의 협곡만 켜지면 이 여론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 <laughs> 자, 재밌는 재밌는 거 해요 우리. 왜, 왜 이렇게 소, 소중한 시간 내 갖고 방송 들어왔는데 지랄만 하세요.
소중한 시간 들여서
이 여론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 왜 그래? 활기찬 거 해주세요. 활기찬 노래 틀어주세요. 그리고 경고하는데 자꾸 댓글에다가 댓글에다가 이런 거 그만 다세요. 욕부터 받고 시작하는 영상을 보아하니 오늘도 제대로 찾아왔네요. 이런 거 그만하세요, 이 씨발놈아. 자, 이제 삼 기가만 있으면 되죠? 많이 참으셨죠? 많이 기다리셨죠 지금? 이제 시작하죠. 이거 게임 아닌데요? <laughs> 안타깝게도 게임이 아닌데요 이거. 오늘 차세대 그래픽 구경하러 가는 날인데요. 야, 우리가 게임방송 스트리머와 시청자로서 앞으로 나올 게임들의 엔진을 구경하는 것, 그건 기본이야. 너네 왜 그래? 좀 이런 거 기대 좀 하고 이러면 안 되냐? 아. 와, 이거 봐. <laughs> 와, 와, 야, 이거 거의 개쩐다 이거. 그래픽 보여요? 헐. <laughs> 와, 진짜 개쩌네. 와, 하늘 그래픽 봐. 와, 나, 나, 나 진짜 나 밖에 해, 밖에 낮에 해 똑바로 못 쳐다봐갖고 해 어떻게 생긴지 몰랐는데 이렇게 생겼네.
쌉창난요. 뭐가 쩐 거야?
<laughs> 와, 헐, 이렇게 하면 해까지 갈 수 있네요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오늘 그건 참을게요. 이렇게 가, 계속 가면 해까지 갈 수 있죠. 참을게요.